창세기 14장 21절 24절입니다. 창세기 14장 21절 24절 찍습니다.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라기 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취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전쟁과 승리에 대한 교훈. 소돔의 전쟁, 창세기에 가장 처음 나오는 전쟁의 기사죠. 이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것인가? 이 전쟁이 주는 의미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 묵상하게 되죠. 전쟁. 그러니까 창세기를 우리가 묵상하면서 분명히 전제하고 또 우리가 붙들어야 될 중요한 명제는 뭐냐면, 이 창세기는 하나님의 뜻, 또 하나님과 그 택함 받은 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필요한 모든 모든 진리의 기초가 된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뜻, 이 하나님의 진리가 성경 전체, 인류 역사 전체에 흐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는 매우 중요해요. 우리의 삶의 기초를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는 창세기를 바르게 이해해야 해요. 여기 다 들어있어요. 창세기 안에 성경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이 다 들어있다고. 그래서 우리는 바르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 전쟁인데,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전쟁을 치르게 될 때 이 의미가 무엇인가? 창세기 14장 말씀으로 돌아가면 돼요. 여기 다 이곳에 하나님의 진리가 들어있어요. 전쟁이 일어났다. 소돔 땅에 전쟁이 일어나서 소돔이 졌어요. 패배했습니다. 그 소돔 땅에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살고 있었습니다. 거기서 패배했다. 이 전쟁의 의미가 무엇인가? 우리가 지난 시간 묵상해봤죠. 소돔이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받은 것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땅에 살고 있었던 롯이죠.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저버리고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위해서, 좀 더 편안한 삶을 위해서, 재물의 증식을 위해서 소돔 땅을 선택했잖아요. 근데 거기는 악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 그 전쟁이 주는 의미란 말이에요. 심판과 징계의 경고였죠. 그래서 그런 와중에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그 사병들 318명 끌고 가서 이겼어요. 그러니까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되고, 또 적은 숫자로 그 당시에 강제했던 엘람 왕을 물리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적은 숫자로 이기게 하셨다. 즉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의 구원은 숫자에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 이것을 깨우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묵상했던 바로 아브라함의 318명의 용사는 기드온의 300 용사와 같다. 뜻이 언제나 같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조카 롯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전쟁에 참여한 것이고 자신의 희생이죠. 자신을 희생하는 죽음을 불사하고 희생을 감수하고 이 전쟁에 참여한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께 대한 믿음, 믿음으로 나가 싸운 것이고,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과 같다. 자신을 희생하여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녹아있죠. 그러니까 승리하여 돌아왔어요. 돌아오는 과정에 이제 소돔 왕과 살렘 왕 멜기세덱을 만나게 하셨다는 거죠. 이 멜기세덱이 참 기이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 대로 처음에 어떻게 되며 끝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이때 한번 딱 나오고 사라져요. 멜기세덱, 살렘 왕이란 말이에요. 평강의 왕이고, 멜기세덱의 뜻은 의의 왕이란 뜻이라고 그랬죠. 평강의 왕이요 의의 왕이고 그는 지극히 높으신 제사장이다. 아브라함 시대는 이미 바벨탑을 쌓을 정도로 아주 패역한 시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르 땅을 떠나라고 하신 건데, 아브라함은 이 가나안 땅에 멜기세덱과 같은 높은, 지극히 높은 제사장이 있었다? 이것 또한 기이한 일입니다. 이 사람, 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났다. 이 전쟁이 아니면 만날 수 없었을지도 몰라요. 또 만났을 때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하잖아요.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이 의미는 뭐냐? 아브라함이 받은 그 언약을 지극히 높으신 제사장인 멜기세덱을 통해서 재확인시켜 주시는 과정이었다. 그리고 제사장이라는 걸 강조했단 말이에요. 제사장. 멜기세덱이 왕 같은 제사장. 왕과 제사장은 그리스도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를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에요.
왕으로 오시고 제사장으로 오실 그리스도. 더 나아가서 이런 멜기세덱이 지극히 높으신 제사장이 아브라함과 만나게 하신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묵상해 봤을 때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 복의 내용이 뭐냐? 우리가 어제 묵상했던 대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 너희가 이스라엘은 제사장의 나라가 될 거야. 그래서 그 제사장의 나라가 되어서 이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고 죄를 깨닫고 버리고 의를 얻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해야 한다. 이것이 제사장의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직 자식은 없지만 하나님의 주신 그 축복의 약속을 멜기세덱을 통해서 재확인되면서 아, 나의 후손이 앞으로 나의 삶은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다해야 되겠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때 그분은 우리의 왕이시며 제사장이시구나. 이것을 확인시켜주는 과정이다. 아, 이 창세기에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왜 갑자기 지극히 높은 제사장 멜기세덱이 나타납니까? 그 아브라함을 만나게 하신 이유가 뭐냐? 도대체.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 복을 주시옵소서라고 말했는데 그 복의 내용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통해서 이어지는 거다. 제사장의 복이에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서 구원하신단 말이에요. 지금 아브라함이 롯을 구하고 전쟁에서 포로로 끌려간 롯을 구원하고 돌아온 길에 만나게 했잖아요. 그래, 아브라함, 바로 그것이 너의 역할이야. 이걸 재확인시켜주는 이런 과정을 우리 묵상하게 되죠. 이것은 이제 히브리서 7장 이하에 잘 나와 있어요. 잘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원래 제사장은 아론의 후손들이 제사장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나셨어요. 유다 자손이에요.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7장 11절 이하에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었겠는가? 이걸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멜기세덱과 같은 또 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다. 분명하다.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아론이 아닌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예수님은 제사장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이걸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 성경 멜기세덱보다 창세기 14장 아닙니까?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게 무슨 관련이 있냐는 거예요. 연결해서 묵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창세기는 모든 기초가 그대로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담겨 있는 거예요. 제사장이 되는 것이 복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다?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오늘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이 역할을 감당해야 돼요.
다 연결 다 되잖아요. 그대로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받은 복, 멜기세덱 제사장과의 만남, 그들의 역할과 사명. 우리도 이 일을 잘 감당해야 돼. 우리가 중보자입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는 생각하게 되죠. 그 다음 21절, 23절 이제 이어지는데요. 아브라함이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오면서 특히 이 <clears throat> 멜기세덱을 만나서 하나님 앞에 그 복의 말씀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즉시 11조를 드렸다 그랬죠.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렸다. 그 10분의 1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드리는 것이었고 그 전리품이 자기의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승리하여 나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의미로 드렸다는 거죠. 은혜에 감사하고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11조 정신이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창세기 14장에 이미 나와 있다고. 아브라함이 왜 멜기세덱에게 10분의 1을 드렸지? 하나님이 멜기세덱을 통해서 복의 말씀이 승리의 원인은 내가 아니야, 하나님이 하신 거야 라고 말씀하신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동의하는 거잖아요. 그게 10분의 1이라고. 11조가 율법이니 아니니 이건 정말 어리석은 거예요. 창세기를 몰라요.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소리 한다 그랬어요. 이 말씀을 이해하면 되는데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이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내 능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에요 라는 시인이잖아요. 간단한 진리를 몰라요. 이어서 아브라함은 전리품을 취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져라. 엘람 왕에게 패배하여 모든 재물과 사람들을 포로로 빼앗겼었죠. 소돔. 소돔 왕이 아브라함이 승리하여 모든 것을 취하여 돌아왔을 때 영접하고 물품은 내가 취하고 사람만 돌려달라 그랬어요. 이 제안에 대해서 물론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겠죠. 예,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서 우리가 물품은 원래 자기네 재물은 자신들의 것이지만 당신이 가지세요 라는 제안이에요. 당연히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은 맞다고 봅니다. 전쟁의 대가로 그 물품을 취하라, 그렇게 제안을 하죠. 그때 아브라함은 22절 23절이잖아요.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오. 이 아브라함의 고백. 그러니까 이게 멜기세덱과의 만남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경건한 삶의 모습이 다시 한번 확인되고 확증되어지는 과정이단 말이에요. 똑같은 고백을 한 천지의 주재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라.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요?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안 가져갈 것이다. 선포해버리죠. 자, 의미를 한번 묵상해 봐야 돼요. 아브라함은 왜 거절했죠? 당연히 자기가 가서 승리했으니까 그 전리품을 취하는 건 마땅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거절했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면서 거절했다. 그러니까 그 이유는 첫째 이런 거예요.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여 재물을 얻어 그것을 재물을 취하게 되면 자신이 부자가 된 것이 소돔 왕이 재물을 주었기 때문이다 하는 말을 듣지 않기 위해서라 그랬어요. 내가 당신이 나에게 재물을 주어 내가 부자가 됐다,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이 말씀의 이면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브라함은 당시 악행이 가득했잖아요. 소돔 땅은. 그러니까 이 전쟁의 의미를 아브라함은 알고 있어요. 그들의 악한 소돔 왕의 악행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 건데 그들이 얻은 재물을 내가 절대 취하지 않겠다는 것은 소돔 왕과 그 재물을 교물을 통해서 그것을 얻음으로 인해서 그들과 교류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깔려 있는 거예요. 다 돈이 왔다 갔다 하면 교류가 되는 것인데 내가 어찌 악한 사람의 재물을 취하겠느냐. 불의한 재물을 취하지 않겠다. 이런 결단으로 보이지 않아요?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이 전쟁에 참여한 거예요. 소돔과 이렇게 동맹하고 교류하기 위해서 아니었다는 거죠. 대가를 받기 위해서 이 전쟁에 참여한 것은 아니었다. 이건 중요한 진리와 교훈이잖아요. 우리가 아브라함이 포로되어 죽어가는 롯을 구원한 것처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마찬가지예요. 대가를 구하기 위해서 오셨나? 예수님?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 땅에 영적 전쟁에 끊임없이 참여해야 될 이유는 이 전쟁은 언제나 영적 전쟁과 연결을 시켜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끊임없는 영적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전쟁의 목적이 뭐냐? 우리가 승리하여 더 많은 부와 재물을 얻기 위해서? 아니요. 명예와 이름을 날리기 위해서? 아니요. 죽은 영혼들을 살려내기 위해서입니다. 구원하기 위해서 싸우는 거예요. 대가를 구하면 안 돼. 그런데 우리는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주를 위해 헌신하다가 어느 정도 좀 성공하고 하면 자꾸 부에, 재물에 관심을 두기 시작하잖아요. 이 아브라함한테서 배웠어야지. 아브라함의 이 성창세기 그대로 나와 있잖아요. 내가 절대 그걸 취하지 않겠다. 내가 재물 때문에 이 전쟁에 임한 게 아니야. 롯을 살리고 구원하기 위해서지. 이 초심을 잃지 말라는 거예요. 이 초심을. 아브라함처럼 행동해야 돼요. 언제든지 승리하거나 성공했을 때 이건 하나님이 하신 것이지 내가 한 것이 아니야. 이렇게. 이걸 잃어버려요. 초심을 잃어버린다고.
그러니까 거절한 겁니다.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딱 거절하잖아요. 단호하게. 이건 내 거야. 내 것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 전쟁이 악한 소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경고잖아요. 근데 1차 경고였죠. 이 소돔이 이 전쟁에서 패배했는데 그 악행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신 건데 그건 1차 경고였죠. 그 다음에 우리가 묵상했던 대로 이제 묵상하게 되겠죠. 19장에서 소돔과 고모라는 완전히 멸망당합니다. 그러니까 1차 경고 때에 이 소돔과 그곳에 살고 있던 롯은 이 하나님의 경고의 심판을 깨닫지 못해요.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또다시 악을 행했죠. 다시 돌려받은 재물과 사람들로 인해서 돌이킬 줄 알았더니 계속 악을 행하더라. 그래서 19장에서 멸망당하잖아요. 그렇죠? 1차 경고였다고. 이런 걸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이런 것도 교훈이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야, 하나님은 어떻게 이렇게 불과 유황으로 사람들을 다 죽이시냐? 잔인하신 분이네? 아니요. 창세기 14장을 모르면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충분히 기회를 주셨다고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하나님의 뜻이 언제나 이래요. 갑자기 무슨 일이 다가오는 게 아닙니다. 끊임없이 경고하시고 말씀하시고, 롯을 보내신 것은 롯을 통해서 그런 경고를 증거하기를 원하셨겠죠. 근데 롯 역시 그 역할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포로로 끌려갔다가 아브라함, 즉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났던 거죠. 이런 걸 묵상할 줄 알아야 돼요. 징계죠. 롯을 징계하시고 깨닫게 하기를 원하셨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롯은 어떻게 됐다? 소돔과 고모라를 떠났다? 아니요. 거기 계속 살았어요. 아브라함이 돌려준 재물과 사람들, 가족들 다 다시 돌아왔는데 소돔 사람과 다르지 않네, 롯이. 거길 떠났어야지. 근데 떠나지 않고 계속 살다가 어떻게 됐다? 예, 19장에 아브라함의 은혜가 아니면 중보기도로 겨우 살아난 겁니다. 목숨만 건졌죠. 가지고 있는 거 다 불타버렸고. 아, 이 교훈을 얻지 못하는구나. 그래서 우리에게 징계가 다가올 때 그걸 절대 경히 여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경히 여기지 말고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 데 힘써야 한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알아야지. 아, 이 창세기에 그냥 하나님의 뜻이 다 들어있습니다. 다 들어있어요. 이걸 깨닫지 못하는 롯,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는 거 잊지 말고요. 오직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다 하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거절한 겁니다. 단호히 거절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 최초에 나타난 전쟁에 임하는 아브라함, 또 승리한 후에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이것을 통해서 교훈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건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은 전쟁이 다가왔을 때 그 의미가 뭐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그래서 잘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승리한 이후의 태도가 매우 중요하다고 그랬죠. 우리는 계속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묵상하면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계속 우리가 묵상되는 중에 하나가 승리한 후에 어떻게 해야 하느냐, 성공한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하나님의 복을 받은 이후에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가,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교훈이거든요. 근데 이 아브라함은 아주 단호하잖아요. 단호하죠. 그 재물을 얻을, 승리했으니까 재물을 얻을 기회도 되었을 것이고, 또 소돔 왕이나 주변 나라 왕들로부터 아브라함이 굉장히 높임을 받게 되었을 거죠. 칭송을 받게 되었을 거라고요. 이걸 단호히 거절하잖아요. 이건 하나님이 싸워서 이기게 하신 거야. 멜기세덱을 보내서 그걸 확인시켜 주신 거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네요. 순종했네요. 그래서 이 멜기세덱과 아브라함이 이 장면에서 만났다는 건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것 같아요. 자칫하면 아브라함이 교만해지거나 그 재물의 마음을 빼앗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을 때 딱 살렘왕 멜기세덱을 보내셨네요. 참 감사한 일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시고 우리가 승리하고 성공한 이후에 어떻게 해야 하는가, 아주 중요한 교훈입니다. 이 전쟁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과 교훈, 이스라엘 역사 전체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그러니까 승리한 이후에 재물을 전리품을 취하지 않았다라는 이 하나님의 교훈이 여호수아서에 나오잖아요. 여호수아서 6장 18절에 보면 여리고성을 함락시켰을 때, 공격할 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6장 18절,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손대지 말라고. 이 의미가 같잖아요. 이 전쟁의 승리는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이긴 게 아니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거다. 그리고 그 전리품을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절대 손대면 안 된다고. 그렇죠? 뜻이 같잖아요. 뜻이 같아요. 거기에 손을 대면 그것이 바로 욕심이고 교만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죄가 되는 것이고, 작은 것이 아간 한 사람이었잖아. 딱 한 사람. 그런 마음을 품게 되면 모든 사람들에게 부패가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이 단호하게 대처하시잖아요. 제비 뽑아서 정리하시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하나님의 마음. 이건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신명기 7장으로 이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죠. 내 하나님께서 너를 인도하여 네가 가서 차지할 그 땅으로 들이시고 여러 민족, 가나안 족속들이죠. 거기서 쫓아내실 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네게 치게 하실 것인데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해라. 무슨 뜻이냐 이거죠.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마라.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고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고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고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아라. 왜 이런 말씀을 하셨겠어요? 그들과 교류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단호하죠. 절대 안 받아. 당신과 교류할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죄악의 유혹에 대해서 아주 근본적으로 차단하는. 그러나 이걸 지키지 못했죠. 지키지 못하죠. 그래서 그들은 결국 뭐 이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여호수아가 죽고 나니까 바로 사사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승리한 이후에 이런 태도를 가졌다는 건 매우 중요하다. 그러니까 소돔 땅에 자신의 유익과 재물을 위해서 거주하고 있었던 롯에게 주는 아주 소중한 교훈이죠. 롯에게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전쟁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도 그렇고 롯에게도 그렇고 소중한 교훈을 그 이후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주시는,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죠. 승리 이후에 흔들림 없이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심을 인정하고 10분의 1을 드렸다는 의미가 뭐냔 말이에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이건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너무나 당연한 건데, 그리고 전리품을 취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다만 24절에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 것이다. 그들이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이 아브라함이 마므레에 살고 있었거든요. 그 사람들은 우리가 선행절에서 묵상했지만 아브라함을 선대한 사람들이에요. 대부분의 가나안 사람들이 뭐 대적하고 거부했지만 이들은, 마므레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영접했어요. 그리고 이 전쟁에도 함께 참여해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비록 가난한 사람들이지만 그들에게는 분깃이 돌아가는 것이다. 그들의 대가, 필요 경비만 지불하겠다는 거죠. 그 이상 자신이 무슨 재물을 통해서 욕망을 채우고자 하는 그런 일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단호한 결단이죠. 이게 아브라함이에요. 오늘날 이 하나님의 언약으로 구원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고 교훈하고 계시네요. 하나님과 재물, 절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 상황. 딱 결단했죠. 아브라함은. 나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지. 이렇게. 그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다가오는 것이 재물의 유혹인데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극복하고 우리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증거할 것인가.
승리하고 성공한 이후에 우리가 반드시 취해야 할 태도다 하는 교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창세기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 교훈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이 창세기가 성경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의 시작이 기초예요. 기초. 이 창세기를 모르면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가 없겠다. 처음에 이런 기대를 가지고 창세기 말씀을 묵상했는데 역시 그러네요. 창세기를 모르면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어요. 모든 말씀, 하나님의 뜻이 창세기에 다 들어있네요. 우리가 전쟁을 통해서 또 승리, 성공 이후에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고요. 또 하나는 징계, 전쟁은 징계인데 이것은 악한 자들에 대한 소돔은 정말 악한 사람들인데 한번 하나님이 이렇게 기회를 주시네요. 자비와 긍휼을 깨닫게 되고요. 롯에게는 징계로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다. 이런 걸 다시 한번 묵상하게 돼요. 우리 삶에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책망해 주시고 교훈을 얻게 하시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 때로는 우리에게 이런 징계나 어려움들이 있기도 한데요. 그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정체성이라든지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백성답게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그 소명과 사명에 충실한 삶을, 기초를 바르게 세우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깨닫게 됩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소중한 지체와 가족들, 자녀들에게 온전히 깨달아지고 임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